LG화학, SK이노베이션이 이제 전기차 배터리 분쟁에 이제 전격적으로 합의를 했죠.
네네. 이거 합의가 되면서 이제 그 리스크가 없어져 버렸어요, 사실상. 이제는 이제 3사 중에 누가 제대로 실적 보여주느냐. 이제는 숫자가 중요하다.
자, 오늘 아주 화제가 LG에너지 솔루션, LG화학, SK이노베이션이 이제 전기차 배터리 분쟁에 이제 전격적으로 합의를 했죠, 주말에.
네. 네네. 네네.
예, 그러면서 이제 오늘 주가도 이제 상당히 좋은데 일단 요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죠.
일단 이제 그 몇 년간 소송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매년 2천억 정도의 소송 비용이 들어갈 정도로 막대한 비용도 양사 각각 2천억씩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되게 엄청난 낭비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 상황에서 결국 이제 LG의 승리로 끝났죠.
음.
영업비밀 침해가 인정돼서 10년간 SK이노베이션은 미국에서 뭐 한마디로 장사를 못하는 거죠.
그래.
그래서 뭐 물론 이제 폭스바겐하고 포드에 납품하는 것까지만 인정을 해줬고 다른 걸 못해요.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영업활동이 스톱된 겁니다. 그러니까 SK이노베이션 입장에서는 이게 미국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다른 어떤 나라에도 사실은 이 수주 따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예, 이것 때문에 또 오명을 이제 그 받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근데 어쨌든 이제 양사가 대승적 차원에서 합의를 한 것 같고, 시장에서는 처음 나왔던 게 3조, LG화학 3조, SK이노베이션은 그 한 5천억 정도 예상을 했는데 일단 2조 원 수준에서 이미 좀 시장은 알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음.
2조 원.
아니, 근데 우리 무슨 요일인가?
예.
목요일인가?
예.
목요일에 방송을 하는데, 아, 금요일이었나?
네.
목요일이었나?
네.
하여튼 그때 그 출연자가 증권가에서 도는 얘기 하더라고. 근데 우리가 루머니까 방송에서는 못했는데 2조 원대 합의 설이 지금 떠돌고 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진짜로 2조 원에 합의가 됐고, 이미 어느 정도 그 구광모 회장하고 이제 최태원 회장이 서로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3월 30일경에. 그래서 그때부터 이미 좀 교감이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이제 막판에 또 바이든 대통령도 사실 누굴 선택하기 참 애매하잖아요.
그렇죠.
거부권 행사하자니 지적재산권이 걸리고, 또 지적재산권 선택하자니 조지아주가 자꾸 내심 걸리고 막 이러니까. 근데 아마 이제 미국이나 제 생각에는 미국에서도 좀 약간 압박을 했던 것 같아요. 빨리 합의 보는 게 낫지 않냐.
그렇죠.
근데 칼자루는 사실 LG화학이 지고 있거든요. 왜냐면 LG화학이 이겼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LG화학 입장에서도 물론 더 부르면 좋았겠죠. 근데 제가 판단하기엔 LG화학도 이 약간 독과점 이슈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 배터리 사업 만약에 SK가 못 하잖아요. 파나소닉은 테슬라밖에 안 해요. 그러면 나머지 업체들 할 만한 회사가 LG화학 외에는 없어요.
왜냐면 폭스바겐도 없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그냥 무주공산입니다.
음,
근데 바이든 대통령도 이 그림을 원하진 않거든요. 한 업체가 독식하는 거를.
그렇죠.
근데 LG화학도 제 생각엔 그게 좀 부담됐던 것 같아요. 나 혼자 하는 데 따른.
음,
그래서 좀 적당한 선에서 합의가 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 또 SK이노베이션 입장에서도 이제 영업을 못하는 걸, 이게 뭐 2조 원이 많네 적네 이걸 떠나서 주가는 어쨌든 불확실성을 싫어하거든요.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호재예요.
그렇죠.
그리고 사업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이라는 이 엄청난 시장을 이제 드디어 다시 한번 기회를 노릴 수가 있게 됐고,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이제 어디 가서도 SK이노베이션은 어쨌든 이제는 그냥 대놓고 영업할 수가 있어요.
음,
떳떳하게. 예, 그런 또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SK이노베이션한테는 더 주가 측면에서는 더 큰 굉장한 호재가 좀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그리고 이번에 합의했던 것 중에 좀 되게 특이한 게 1년 동안은 그냥 바로 1조 원을 지급을 해요.
현금으로.
예. 근데 아마 SK이노베이션 지금 현금이 있어요. 바로 지급 가능하고, 1조 원, 나머지 1조는 2023년이니까 2년 후부터입니다.
네.
23년부터 로열티로. 로열티란 얘기는 뭐냐면 매출이 발생을 해야 돼요.
음,
예. 그래서 5년, 6년에 걸쳐서 SK이노베이션이 만약에 매출액이 나오면 이제 5년에 걸쳐서면 한 1년에 2천억씩이죠. 그러면 그 금액을 이제 매년 지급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노베이션한테 오히려 좀 되게 유리해요. 이 로열티.
그러네요.
한 번에 2조 원 주면 좀 부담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SK이노베이션 오늘 주가도 긍정적이지만 상당한 좀 호재가 나왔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어쨌든 뭐 지금 합의로는 앞으로 10년간은 이제 다시는 분쟁하지 않겠다.
네, 분쟁하지 않습니다.
서로 이제 그 합의가 된 건데, 이것이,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단기 모멘텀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뭐 LG화학보다는 SK이노베이션이 확 급등을 했죠.
예. 예. 네.
뭐 아까 보니까 15% 가까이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것이 주가에 다시 재평가되면서 추세 상승 추세로 가는 것이냐, 아니면 일시적 현상으로 봐야 되느냐. 그러니까 계속 가지고 있는 고민들이 그거예요. 지금 팔아야 돼요? 들고 있어야 돼요? <laughs>
저는 그냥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물론 단기 이벤트니까 트레이딩 하신 분들한테 너무 좋은 매도 기회입니다. 그분들은 뭐 이렇게 오늘 그 SK이노베이션 아침에 보니까 뭐 17% 막 이상 올랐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팔아도 상관없죠, 그런 분들은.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2차전지 섹터의 장기 성장을 보고 장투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그냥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어쨌든 LG화학이든 SK이노베이션이든 삼성SDI든 이 증시, 그러니까 2차전지 업종을 짓누르던 큰 악재 중에 하나가 양사의 이 불협화음이거든요. 이거 굉장히 악재예요, 사실은. 우리나라 소부장 기업들한테도. 근데 어쨌든 이거를 지금 해소했다는 건 저는 왜 이렇게 좋게 보냐면, 폭스바겐 배터리데이에서 자꾸 내재화 얘기 나오는 게 이런 것 때문이거든요. 이것도 일부 있어요.
불안하니까.
아, 저렇게 배터리 소송 자꾸 가고, 그러면은 이 배터리 기업들도 내가 수주 줬다가 저기서 또 소송 터지면 어떡해. 내 것도 못 쓰면 어떡하지?
그렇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불안감이 있다면 아이 내가 만들고 말지 이럴 수 있는데 이거 합의가 되면서 이제 그 리스크가 없어져 버렸어요, 사실상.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좀 이 2차전지 섹터 전체에 저는 큰 악재가 좀 해소됐고, 그 무엇보다도 고무적인 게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전 세계 배터리 시장의 3분의 1을 차지하거든요.
음,
근데 그 차지하는 것 중에 대부분이 어딥니까? 유럽이에요. 유럽 쪽에서 대부분 비중이 있는데, 유럽은 폭스바겐이 자체 배터리 만든다고 하면서 일단 기스가 났어요. 그래서 여기서 높은 valuation 줄 수는 없는데, 그럼 이제 우리가 앞으로 희망할 수 있는 거는 중국은 아닙니다. 중국은 CATL 꽉 잡고 있으니까 그럼 미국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미국 시장에서 양사가 합의했고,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도 어쨌든 이제 고마울 수밖에 없거든요. 양사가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원하는 그림, Buy American 제조 공장, 그리고 여기에 이노베이션, LG와 또 나중에 삼성도 지을 것 같아요. 한국의 3사가 골고루 증설을 하면서 미국 시장을 저는 선점할 수 있다고 보는데, 이거는 미국은 전 세계에서 자동차 시장이 제일 큰 시장입니다.
음,
제일 큰데 미국이 열렸고 바이든은 지원을 해주고, 그럼 valuation이 다시 확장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보면 전기차, 2차전지 섹터를 단지 그냥 짧은 관점에서 이번에 호재 나왔기 때문에 그냥 털고 아니 나는 이제 더 이상 안 하겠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2차전지 섹터 좀 투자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좀 더 이 그림을 오늘만 보지 마시고 큰 그림으로 보시고, 적어도 미국에서 어떻게 사업이 진행되는지 이거는 2년 정도 보셔야 돼요. 사실은 지금 당장은 알 수가 없어요.
음,
미국에서 어떤 식으로 사업이 전개되고 얼마만큼의 성과를 낼지 우리 모르는데, 그래서 주식시장이 어렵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지만, 그게 나는 상상이 안 되면 지금 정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왜 판단을 잘 하셔야 되냐면은 그냥 막연히 될 것 같아 이게 아니라 여러분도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이런 그림들이 나와서 뭐 아니면 애널리스트 보고서도 참고하셔가지고 미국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는 건 맞는데 그게 내가 확신이 있다 그러면 장기 투자하시는 겁니다. 설사 실패하더라도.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난 그게 의심이 된다. 아니 뭐 다른 업체들이 또 이러다 GM이 내재화하면 어떡하고 포드가 내재화하면 어떡하고, 그게 나는 너무 공포스럽다.
<laughs> 그렇죠.
아, 그럼 뭘 고민하세요. 지금 정리하시고 <laughs> 다른 섹터 하면 됩니다. 고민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판단에 달린 거니까 뭐 선택은 하시되, 근데 저는 어차피 저도 전문가니까 제 의견은 어쨌든 미국 시장에 한번 저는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이미 이 악재는 제거됐기 때문에.
음,
그래서 2차전지 섹터에 대해서는 장기 그림으로 계속 보유하는, 그리고 뭐 한 가지 악재가 배터리 내재화 악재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동차 회사들의.
근데 그래서 빠졌잖아요. 사실 그동안 주가가 한 20% 이상, LG화학만 해도 20% 이상 빠졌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충분히 지금은 반영된 주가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악재는 지금 나올 만한 건 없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각으로 봐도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LG화학을 들고 있는 주주들은 지금 좀 답답할 거예요.
네. 예.
SK이노베이션은 15% 이상 확 급등을 했는데 LG화학은 그렇게 세진 않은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아니, 왜냐면 이제 LG화학은 어차피 이겼기 때문에, 이미 이겼기 때문에 이긴 걸 합의하는 거잖아요.
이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진 쪽에서 더 유리한 거죠, 사실은.
음,
합의라는 거는.
음,
그렇기 때문에 LG화학 주가에는 좀 반응도가 좀 약하지만, 그래도 저는 LG화학도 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그동안 악재들, 뭐 폭스바겐 이슈나 이런 거 충분히 반영이 됐고, 그리고 어찌됐건 돈 들어옵니다. 최소 1조는 일단 들어와요. 1조 원 가지고 이제 설비 투자할 수 있고, 또 LG 에너지 솔루션 이제 상장도 지금 이제 임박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올해 하반기 할 것 같아요. 그거 앞두고도 또 좋은 이벤트들이 또 나올 수 있는 뭔가 토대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LG화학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부정적으로 볼 필요 없고, 그리고 LG화학이 여기서 뭐 어쨌든 잃을 게 없잖아요. 자기 혼자 해가지고 미국 시장에서 물론 잘할 수도 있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그거 절대 용납할 사람은 아니에요. 독과점을.
음,
그렇기 때문에 LG화학도 2조 원 받으면서 뭔가 생색도 좀 내고, 어쨌든 SK이노베이션하고 또 같이 선의의 경쟁이지 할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그림이 나왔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LG화학이 조지아 공장 말고도 계속 증설한다는 얘기가 요즘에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증설 스케줄에 따라서 또 계속 모멘텀이 좀 나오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그리고 이제 LG화학과 CATL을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비교할 이유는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는 사업이 다르고, LG화학은 공략하는 대상은 어쨌든 이제 미국에 집중할 거고, CATL은 미국 절대 못 갑니다. 바이든 대통령, 예, 못해요.
미중 문제 때문에.
어차피 엄두도 못 내고, 그래서 미국 쪽에서의 경쟁은 사실상 뭐 우리나라 기업들 간의 경쟁이기 때문에 LG화학도 어쨌든 해볼만 하거든요. 그래서 LG화학 지금 부진하지만, 예, 그 답답함을 조금만 이겨내시면 저는 좀 나중에 가서 좀 웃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LG화학 같은 경우는 LG 에너지 솔루션 상장 문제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솔루션을 직접 사는 것보다 그냥 LG화학 들고 있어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나요?
저는 일단 왜냐면 지금 당장은 대안이 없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LG에너지 솔루션이 언제 상장한다고 나온 건 없어요.
하긴 된다고만 얘기지 일정이 안 나와가지고.
아직 결정 안 됐어요. 예. 그 예전에 이제 언론사 단독 보도로는 뭐 8월에 상장한다, 아니면 12월에 상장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건 누구도 몰라요. 그래서 아직 결정 안 된 거 가지고 너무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LG화학은 전 세계 1등 배터리 기업이에요. 그 기업이 투자하는 방법은 LG화학을 사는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LG에너지솔루션은 살 수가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 지분 100%이기 때문에. 그리고 LG화학이 이번 1분기 실적도 좋을 것 같고, 배터리 실적은 2분기부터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좋고, 그리고 LG화학의 장점 중에 하나가 보통 양극재 이런 것들을 대부분 외부에서 조달받는데, 물론 외부에서 일부 조달을 받아요. 근데 LG화학은 다른 회사랑 다르게 자기가 또 직접 만들어요. 양극재도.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소재도 되게 분리가 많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소재 공급도 원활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LG화학 충분히 저는 매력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삼성 SDI 주주분이 왜 이렇게 투자를 안 하나요?
네.
<laughs> 뭐 이런 질문 하나 올려주셨는데 <laughs> 참 지지부진해요, 삼성 SDI는.
아니, 그러니까 저도 묻고 싶어요. <laughs> 저도 진짜. 그러니까 저도 너무 답답한 게 삼성 SDI가 원래 보수적이에요. 그러니까 그 배경을 알아봤더니 옛날에 갤럭시 노트 7 발화 사건 기억나시죠?
네. 예.
폭파해가지고. 그때 그 배터리 때문이잖아요. 그 이후로 되게 보수적으로 바뀌었대요.
음,
그래서 쉽게 설비 증설 안 하고, 그리고 원래 이 삼성 그 지금 2차전지 쪽에서 전기차 배터리는 무조건 적자거든요. 그걸 알아요.
그렇죠.
알기 때문에. 근데 스마트폰 배터리는 이익이 나요. 중소형. 그다음 뭐 전동 공구 같은 거 있죠.
음,
그런 쪽은 돈을 벌다 보니까, 근데 시장이 형성이 안 돼 있을 때예요, 그때는. 그래서 우리가 뭐로 먼저 해. 남들 하는 거 보고 한번 좀 기다려보자. 증설을 미뤘던 거죠, 사실은. 돈은 있으니까 안 할 이유가 없었는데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 이렇게 치고 나갈 때 좀 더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좀 아쉬워요. 왜냐면 어차피 시장이 커지잖아요. 전기차 시장 커지는 건 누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럴 때 좀 과감하게 설비 투자를 했으면 증설에 대한 좀 리스크는 없었을 것 같은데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어차피 저번에 보니까 헝가리도 드디어 증설한다고 했고, 중국 공장도 지금 증설, 난징 공장인 거예요 아마.
음,
거기 증설 얘기가 나왔고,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는 건 이제 마지막 미국입니다. 제발 미국 좀 지어라.
미국에서,
왜냐면 미국에 공장이 없어요 아직. 그래서 미국 공장 증설해야 되는데, 그 미국 공장 증설한, 제가 그 강동진 연구원님이라고 있어요. 그 현대차증권에 2차전지 그분한테 한번 물어봤더니 하시는 얘기가, 그러니까 2차전지 같은 경우 지금 삼성 SDI만 이제 미국에 공장이 없는데 2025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쪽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이 보조금이라든가 아니면 뭐 관세 면제라든가, 왜냐면 이제 미국에 공장을 딱 짓잖아요.
음, 네.
2025년경이면은 혜택을 많이 부여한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에서. 그러면은 지금부터 만약에 짓는다고 생각하면 2025년이면 딱 스케줄이 맞대요. 올해 지어야 된대.
음,
왜냐면 짓는데 어쨌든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시간이 걸리니까.
예, 걸리고 짓고 나서도 테스트를 해야 돼요. LG화학이 예전에 처음 폴란드 공장 지었거든요. 옛날에 그 유럽의 그 배터리 공장.
음,
그때 수율이 안 나와가지고 현재 인력을 쓰는데 이게 손발이 안 맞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거 잡는데 한 1, 2년 걸렸나 봐요.
그렇죠. 그 어느 정도 워밍업 기간이 필요하니까.
예, 해야 되는데, 그래서 왜냐면 우리 한국 사람이 가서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미국 사람도 고용할 텐데, 그럼 거기서 최소 2년 정도의 또 셋업 기간이 필요해요. 근데 그러려면 올해 공장 빨리 이거 증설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내년이면 늦어져요, 진짜.
음,
2025년부터 진짜 승부인데, 그렇게 보면 삼성 SDI도 그 올해 안에 좀, 이건 우리 뭐 추측입니다만은 올해 안에 좀 증설 얘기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지.
왜냐면 올해 안 하면 이거 진짜 타이밍을 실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지켜보세요. 이제 시간은 좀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삼성 SDI 그 R&D 비용 보니까 그때 SK보다 더 높았던 것 같은.
더 많아요. 그 삼성하고 LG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예, 엄청나게 그 연구 개발을 하는데 특허도 되게 많아요.
음, 음.
LG화학 다음으로 많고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 양사가 제일 많고 CATL이 그 LG화학이 10분의 1밖에 안 돼요. 특허 보유한 게.
아, 특허 보유가.
예. 근데 이게 저는 특허 보유를 많이 할수록 강점이라고 보는 게 LG화학이나 삼성 SDI가 이번에도 사실 뭐 SK랑 LG가 소송 걸었지만 나중에 지금 이제 배터리 자기네들이 만든다고 하잖아요. LG화학이나 삼성 SDI 무기예요, 그게.
그렇죠.
예.
특허 소송 이렇게 걸면, 음,
예, 특허 소송 걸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좀 이게 비슷하다 싶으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특허를 보유했다는 측면에서 이거는 정말 우리 한국 기업들한테 프리미엄을 줄 수 있는 저는 좀 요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그동안 정말 시장을 불안하게 하기도 하고 또 기대감을 갖게 하기도 했던 이 배터리 이슈는 이제 오늘로 이제 <laughs> 일단은 종료된 걸로, 예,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제 이 세 회사의 주가는 앞으로의 어떤 실적이라든가 향후 비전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겠죠.
네. 일단은 종료됐다고 보시면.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어느 애널리스트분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이거는 그 보고서 썼는데 반영은 됐다, 이제.
음,
오늘 왜냐면 주가 급등했잖아요. 이제는 이제 3사 중에 누가 제대로 실적 보여주느냐. 이제는 숫자가 중요하다. 왜냐면 스토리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숫자를 보여주는 게.
그렇지.
그래서 이제 앞으로 2차전지 투자하신 분들은 진짜 매출과 영업이익이 찍히는지, 뭐 많고 적고보다도 방향성을 보세요.
음,
이렇게 꾸준히 증가하는지, 그리고 설비 투자 원활하게 하는지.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투자를 안 하면 안 되니까 그 사이클대로 회사가 잘 굴러가는지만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역시 미국의 정책입니다. 아직 정책이 다 안 나왔는데 미국에서 전기차에 관련된 정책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 정책들이 시장이 기대하는 거 이상으로 나오는지 체크를 하시면서 꾸준히 장기 투자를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어쨌건 이제 좀 복잡한 불확실성의 안개가 걷히니까 일단 속은 좀 시원하네요.
네. 궁금한 것도 모르는 것도 많은 주린이 여러분, 생각보다 쉬운 주식 투자 저와 함께 해보시겠습니까? 이베스트 마이냅에서 프라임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온라인 방송으로 저 염블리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프라임 서비스를 신청하시려면 이베스트 마이냅 어플 설치 후 다이렉트 계좌 개설 메뉴에서 계좌 개설을 진행해 주세요. 다이렉트 지점 선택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코드란에 염블리를 입력하시면 주식 상품권 10,000원을 화요일에 지급해 드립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02-3779-8880으로 연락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끝까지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우리 그 라방에서도 언급을 했었던 의류주들, 우리 그 지그재그도 이야기를 좀 나눴었는데 의류주들의 주가가 심상치 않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소비주의 뭐 기지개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네, 일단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이스라엘이 백신 접종률이 60%인데 신용카드 데이터 봤을 때 제일 많이 늘어난 게 의류 매출이었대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밖에 나가야 되니까 옷을 안 샀거든요, 그동안은. 그냥 집에 있는 거 대충 입고 그랬는데 이제는 또 옷을 사는 거고, 이제 밖에 나가서 옷 구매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한국에서 그 기대감들이 나오면서 의류 회사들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근데 한국의 의류 회사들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게 F&F, 디스커버리 브랜드랑 MLB 브랜드를 갖고 있는 그 F&F가 주가가 좀 가장 뜨거웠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브랜드 가치도 워낙 높고 또 중국 매출 비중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중국은 경제가 많이 정상화됐잖아요. 그래서 먼저 좀 주가가 좀 움직였던 것 같고, 그리고 좀 특징적인 게 이제 그 오늘 좀 이렇게 내용들 좀 찾아보니까 이 지금 미국이 지금 백신 접종률이 한 40%가 넘었대요. 예.
빠르네요.
그리고 지금 미국은 소비 시장이 엄청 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현금을 받았기 때문에 돈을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의류 소비가 늘어날 텐데, 미국의 의류 소비가 늘어날 때 수혜받는 기업들이 우리 한국의 대표적으로 OEM 회사들, 의류 OEM 회사가 많은데, 예를 들면 그 이제 경쟁하는 기업이긴 한데 대만의 에클라라는 기업이 있어요.
음.
우리 한국의 그 영원무역하고 좀 경쟁사예요.
아,
약간 비슷해요. 뭐 하는 회사냐면 룰루레몬 있죠. 그 레깅스. 예, 그거랑 언더아머 아니면 나이키 같은 이제 기능성 의류 있죠.
음,
그걸 주로 OEM으로 생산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 3월 매출액이 무려 74%나 급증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1, 3월 월별 매출 증가율이 기본 30%가 다 넘어요. 굉장히 고속 성장하고 있고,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럴 수 있죠. 아, 그거 기저효과 아니야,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거를 제하고 감안해도 늘어났대요. 무슨 얘기냐면 2019년 그럼 3월로 돌아가 보면 2019년 3월 매출과 이번 3월 매출을 비교해 봤어요. 그랬더니 40%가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저효과도 아니에요. 일단 그냥 늘어난 거예요. 어쨌든 엄청난 지금 매출 성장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의류 OEM도 비슷하게 수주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대만의 그 신발 OEM도 있어요.
음,
펑타이라는 회사도 있는데, 이 회사 뭐 엄청난 성장은 아닌데 3월에 5% 정도 이 오더가 늘어났나 봐요. 그러면 한국에도 아디다스에 주로 또 납품하는 OEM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런 기업들. 그래서 의류와 신발을 대신 만들어준 이 OEM사들이 상당히 지금 지표로 보면은 되게 좀 좋은 데이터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좀 미국향 매출 비중이 높은 의류회사들 한번 눈여겨보시는 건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뭐 지금 미리 사전에 이제 좀 소비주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이 이제 좋은 시점인데, 예.
네. 그죠. 좀 조정받을 때가, 예.
근데 이제 지금 이 뉴스 듣고 아, 괜찮구나 하고 들어가면은 또 물리는 거겠죠?
예. 그럴 수는 있는데, 근데 이제 요 의류회사들은 그래도 괜찮은 게요. 좀 주가가 비싸진 않아요.
아, 그래요? 많이 안 올랐어요?
워낙 진짜 한번 월봉 보시면요, 몇 년간 빠져가지고. <laughs> 왜냐면 코로나 전부터 안 좋았어요. 이 의류 매출이 잘 옛날보다, 그러니까 의류라는 게 점점 이게 역성장하는 산업이다 보니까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코로나 지나고 나서 올해부터 성장이 시작됐으니까 적어도 올해까지는 저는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음, 네, 알겠습니다.